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 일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일월 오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오 구 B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사 층이 오억 팔천이백에 신고되면서 최저가를 보였고, 일월 사일자로 분양권이 중개거래에 의해서 이십사 층이 칠억 천오백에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 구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사 층 분양 가격이 칠억 천오백에 나왔습니다. 확장비는 분양 가격에 포함돼서 나왔고 총 합계 금액이 칠억 천오백인데 이십사 층 신고된 금액하고 비교해보면 무피로 신고가 됐습니다. 실제적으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백일 동에 어, 오 구 B타입 이십사 층 남서향도 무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자로 확인된 매물이며 백일 동의 오 구 B타입 고층 남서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오백 선에서 십이월 삼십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삼월 십칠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이 되겠습니다. 총 두 개 동으로 삼백오십일 세대인데 최저 최고 사십삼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오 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 구 B타입은 열여덟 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이 팔십삼 건이 접수되어 사 점 육일 대 일의 경쟁률로 일 순위 마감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은 최저 삼십육 점도 나왔고 평균 사십오 점 삼팔 점이 나왔습니다. 일월 실거래 내역 팔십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도 한번 살펴보면 어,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사십일 층에 팔억 팔천칠백칠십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었고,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육 층에 칠억 팔백칠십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이일자로 분양권 십 층에 칠억 삼천육백칠십에 신고됐는데 어, 팔십사 타입 분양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십 층을 보면 최소 분양가격이 칠억 삼천육백칠십, 최고는 칠억 팔천백칠십에 분양되는데 동별로 라인별 라인별로 이렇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확장비는 분양가격에 포함되어 있고 총 합계 금액, 낮은 금액을 보면 칠억 삼천육백칠십만 원인데 이 십 층 신고된 금액 칠억 삼천육백칠십만 원을 보면 무피로 프리미엄이 신고가 됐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봤을 때 백이 동의 저층 남서향 같은 경우 팔십사 타입 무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동의 고층 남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천만 원 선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 당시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칠십구 세대가 분양됐는데 해당 지역에 육백칠십오 건이 접수되어 팔 점 오사 대 일의 경쟁률로 일 순위 마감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은 최고 육십팔 점까지 나왔으며 평균 오십 점 사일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최고가 팔억 팔천 대비 최저가 칠억 신고돼서 어, 차이가 최고가하고 최저가 차이가 일억 칠천구백 정도 차이나게 신고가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총 아홉 건이 거래가 됐는데, 어, 지금 삼월 달에 분양하고 전매 제한 육 개월 지나서 구월 달부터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시월 달하고 십일월 달에는 세 건씩 거래됐고 십이월 달에 두 건, 일월 달 현재 두 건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